안녕하세요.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8월 6일 일요일 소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행운의 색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6일 행운의 색은 흑색과 황색입니다. 즉 검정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행운의 숫자는 1, 5, 6, 10 이 네 가지에 해당한다 했고요. 8월 6일 행운의 방향은 중앙과 북쪽 방향입니다. 8월 6일 손이 있는 방위는 서쪽 방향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이 손이 있는 방이라는 것은 귀신이 앉아있는 방향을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귀신이 앉아있는 방향을 잘못해서 건드리게 되면은 그 귀신이 나에게 해살을 부린다 해서 조심하기 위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것이 손이 있는 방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8월 6일에는 서쪽 방향에 손이 있기 때문에 이 서쪽 방향을 건드리실 때는 매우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불가피하게 서쪽 방향을 건드리실 적에 한 가지 흉사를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는 흰색 종이에 빨간색 사인펜으로 임금 왕자를 한문으로 써서 해당하는 벽에 붙이거나 해당하는 방향의 땅에 묻고서 공사를 하신다면 어느 정도 흉사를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신다 해서 100% 무조건 흉사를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만 이건 어쩔 수 없이 비봉책에 해당하는 거고요. 손이 있는 방향을 건드리실 때는 매우 안전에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지금부터 8월 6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8월 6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모든 것이 새로우니 다시 시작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어떤 제가 해왔던 그런 어떤 기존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각오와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준비가 필요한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 열심히 활동하셔야 되는 그런 새롭게 시작하기 좋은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러므로 개업이라든지 어떤 새로운 플랜의 시작, 이런 것을 하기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다음 8월 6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남의 것을 탐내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오늘 하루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탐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오늘 하루 내 상황을 잘 살펴보셔야 어려움이 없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즉 남의 것이라도 갖고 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상황을 잘 살펴보셔야 손해가 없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소띠분들은 오늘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탐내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잘 모르는 그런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즉 내가 잘 모르는데 남의 말만 듣고 투자라든지 이런 걸 했을 때는 손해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내가 하고 있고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만 활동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나머지는 욕심으로 어떤 일을 추진하는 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8월 6일 호랑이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꽃피는 봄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오늘 하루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꽃피는 봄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새로운 희망이 있고 새로운 기운이 솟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오늘 하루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한 사람이 몰래 등 뒤에 숨어 칼을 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오늘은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무엇보다도 대인 관계에 있어서 매우 주의가 필요하다. 오늘은 남들 앞에 나를 어떤 자랑한다거나 나를 내세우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즉 남들한테 시기나 미움, 질투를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삼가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 PR도 좋지만은 오늘은 좀 자중하는, 자숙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오늘 나의 말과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는지, 불편을 주지 않는지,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에게 미움을 사지 않는지 한 번 더 생각하시고 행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미움의 카드가 나왔어요. 용띠분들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어떤 시비 다툼으로 인해서 감정이 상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내 자신도 미움을 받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떤 감정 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행색은 남노하나 그 언행이 범상치 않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 오늘 하루 자신의 능력을 믿고 열심히 한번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뱀띠분들은 오늘 운 자체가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뱀띠분들 좀 힘을 내시고 무엇이든지 간에 자신있게 행동하시는 것이 나에게 유리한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오늘 뱀띠분들 내 자신의 능력을 믿으시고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8월 6일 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꽃방석에 앉아있으니 웃음이 절로 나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오늘 하루 무엇보다도 금전 재물의 운이 강한 날에 해당한다 했고요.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또한 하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애정, 연애 애정의 운도 왕성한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말띠분들 오늘 하루 무엇이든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실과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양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허허 발판에 홀로 서서 우산도 없이 비를 맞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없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오늘은 무엇보다도 조력자와 협력자를 내 곁에 두는 것이 유리하다. 그리고 어떤 일이든 간에 매사 혼자 처리하기보다는 그 조력자와 협력자들의 도움을 얻어서 일을 처리하는 것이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하루 혼자 어떤 일을 해결하지 마시고요. 주위 사람들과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8월 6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아파 누웠는데 몸져 누웠는데 돌봐주는 이가 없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원숭이띠분들 오늘은 몸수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으니 매사에 있어서 나 혼자 처리하기보다는 조력자, 협력자, 즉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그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얻어서 일을 해결하는 것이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하루 건강관리와 대인관계를 신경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8월 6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한겨울에 난로를 만났으니 반갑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오늘 하루 한겨울에, 즉 내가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한겨울에 추운 날에 난로를 얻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내가 필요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운이 편안하다. 겨울에 난로를 만나고 누웠으니까 따뜻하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닭띠분들 편안한 운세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낙엽이 지는 가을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무엇보다도 더 열심히 활동하셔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은 오늘보다는 또 내일을 위해서도 미리미리 대비하고 계획하고 준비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개띠분들 오늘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지 마시고요. 무엇이든지 간에 준비하고 계획하고 그런 날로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8월 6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북두 칠성의 기운이 그대로 내려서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돼지띠분들 오늘 하루 하늘의 기운이 나에게 들어오는 형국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의 강한 기운을 받아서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는 날에 해당한다 했으니 매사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2017년 8월 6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